지나간 6개월 적폐청산이라는 명목으로 보면서 이것이 과연 감정풀이냐, 정치적 보복이냐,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침통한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는 검찰의 소환 요구 및 여타의 어떠한 조치에도 협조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 모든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여의도 정치권 뉴스 중에 큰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뉴스죠. 이 뉴스를 짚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자, 노은지 기자, 어떻습니까? 일요일인 어제 이제 바레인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출국을 했잖아요. 도착한 혹시 그 영상 같은 게 있습니까? 어때요?
네, 저희가 도착하는 공항에도 카메라 기자를 보내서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모습인데 호텔, 네, 이제 현지 시간으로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오늘 우리 시간으로는 새벽입니다.
이건 이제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이죠? 예.
새벽에 도착을 해서 지금 바레인 호텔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바레인에 도착한 이후에 페이스북에도 글을 하나 올렸더라고요.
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까?
네, 페이스북에 본인이 왜 갔는지에 대한 글을 올렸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도착해서? 네.
바레인의 수도인 마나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저의 자서전인 신화는 없다를 읽고 한국의 발전상을 나눠달라고 해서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바레인에서 이런 식의 특강을 곧 하게 될 텐데요.
예.
이런 글을 올린 거에 대해서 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바레인 도착한 이후에 약간 이제 자화자찬이라고 볼 수 있는 글을 올린 거잖아요. 본인이 경제 성장을 이끌었고 그런 거에 대한 감명을 받아서 초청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어제 공항에서도 지금 세계 경제가 호황 국면인데 이런 거 과거사 좀 캘 때가 아니라 이 국면을 이용해서 국가 경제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회적으로 나는 지금도 이게 이제 퇴임을 한 이후에도 경제를 살리기 위한 경제적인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행보를 하고 있다. 우회적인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바레인에 도착하자마자 노은지 기자 설명대로 이제 SNS에 글을 올렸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본인이 쓴 책이 있잖아요. 신화는 없다라는 책.
사실 모든 정치인은 뭐 글 하나 올릴 때마다 엄청난 그걸 이제 메시지를 함축해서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신화는 없다라는 책을 거론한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봤는데 장 기자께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신화는 없다는 책 자체가 1995년에 이게 초판 나왔잖아요.
예. 예.
그리고 2005년에 개정판이 나왔고 이 영어판이 나온 게 2011년이에요. 그래서 2011년에 나온 책을 얼마 전에 그 바레인 문화부 장관이 읽고 감명을 받아서 이제 특별한 지도자로서 초청을 했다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김관진 전 장관 구속 이후에 그러니까 자신의 거취를 좀 걱정해서 새로운 모색을 위해서 뭔가 모멘텀을 마련하기 위해서 출국한 거 아니냐라는 여의도 정치권의 얘기들이 있어요.
예. 예. 아.
이제 그런 얘기들을 좀 취재를 해보면 지금 굉장히 다각적인 차원에서 또 글을 올리겠다라고 얘기한 것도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쟁점이 되는 현안에 대해서 꼼꼼하게 디테일을 살려서 본인의 주장을 최대한 국민들께 설명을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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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뜻으로 좀 보여요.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보면은 강병규 기자, 어제 대통령 사실 이명박 전 대통령 출국 모습 관련해서 한 3분, 한 4분 좀 안 되는 시간이었잖아요.
네.
성명을 발표했는데 저희가 좀 유념해서 봐야 될 좀 포인트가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감정 변화에 주목했는데요.
감정 변화.
처음에는 여유롭다가 점점 표정이 굳어지더라고요. 자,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야, 눈이 부시니까 좀 꺼요. <laughs> 야, 좀 꺼요. 눈이 부셔서 뭐 안 되겠어. <laughs> 짧은 시간에 발전하는 동안에 부정적인 측면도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다 아는 사실입니다.
13년 국정원 개표.
상식에 벗어나는 질문하지 마세요. 그 상식이 안 맞아요.
네, 뭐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모습을 봤는데요. 자, 이런 거죠. 이동관 전 당시 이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홍보수석을 지냈던 이동관 수석이 지금 바레인을 같이 동행을 하고 있는데 어제 이동관 전 수석이 한 얘기 중에요. 저희가 이 부분은 꼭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서 그 목소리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동관 전 수석의 육성입니다. 함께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문제가 된 댓글은 전체의 0.9%라는 것이 그 검찰이 제기한 그 자료에 나오는 일이고 그중에 절반만 법원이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0.45%의 진실입니다. 세상에 어떤 정부가 댓글을 달라고 지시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이 그렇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한가한 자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노은지 기자, 군 사이버사령부에서 이제 댓글을 달았는데 그 중에서 문제가 된 것은 한 0.45%밖에 안 된다라는 게 이동관 전 수석의 주장인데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이동관 수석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자 여러분들이 그 2심 재판 그 판결문을 보시면 알 거다라고 해서 팩트체크를 해봤더니 실제로는 1.15% 정도가 문제의 댓글이었습니다. 사실 뭐 1.15%라고 해도 그런 댓글을 달았다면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동관 수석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침소봉대를 해서 마치 모든 댓글이 다 문제인 것인 양 흘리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좀 동조를 하는 건 홍준표 대표와 자유한국당뿐인 것 같은데 홍준표 대표는 뭐 지금 정치보복은 망나니 칼춤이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면서 좀 동조를 했고요.
아, 그래요?
하지만 다른 야당 같은 경우에는 안철수 대표도 이 정치보복 발언은 상당히 적반하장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 댓글 공작 어쨌든 잘못한 거니까 수사를 해야 된다 이런 식의 하태경 의원의 발언도 나왔습니다.
이동관 전 수석은 0.45%를 얘기했는데 팩트는 한 1%가 넘는 거네요.
네.
1.15%. 예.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번에는 노래 하나 시청자 여러분 스튜디오에 하나 노래 한 곡이 울려 퍼질 겁니다. 예. 이 노래가 무슨 노래냐 하실 겁니다. 청계천 아리랑이라는 노래인데요. 자, 강병규 기자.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지금 우리 뉴스를 전하면서 이 노래를 갑자기 들려드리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네, 자신도 이제 박근혜 정부 블랙리스트의 피해자다라고 주장하면서 들었던 근거인데요. 올해 1월에 이 전 대통령이 사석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 가수가 이제 이 노래 청계천 아리랑을 부르려고 했을 때 박근혜 정부에서 이 청계천이란 단어는 빼고 불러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라는 주장인 겁니다. 근데 이제 청계천은 아시다시피 이명박 전 대통령이 서울시장에 있었을 때 청계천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런 업적을 좀 가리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냐 이렇게 나름 분석을 하고 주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는 노은지 기자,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이런 것 같아요. 이번에 뭔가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을 겨냥하고 있는 이, 예를 들면 수사가 어떤 특정인에 의해서 지금 주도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관련해서 노은지 기자가 좀 준비한 게 있죠?
뭐 친노 진영이 배후에서 좀 지휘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얘기입니까?
그 친이 친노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명박, 노무현 두 전직 대통령의 악연이 좀 깊었는데요. 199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두 사람의 포스터를 보시면 서울 종로 국회의원 선거 포스터로 똑같은 지역구인데요. 일단은 15대 의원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됐었는데 선거법 위반으로 형이 확정되기 전에 의원직을 사퇴합니다.
네.
그래서 빈자리가 생겼고요. 이 지역에 치러진 빈자리 보궐선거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게 된 겁니다. 이후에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죠.
이제 한 사람은 대통령, 한 사람은 서울시장으로 만나게 되는데요.
예.
지금 보시는 모습은 이명박 대통령의 취임식 당시인데 이때만 해도 상당히 두 사람이 미소를 짓고 화기애애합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에서 두 사람의 악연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명박 정부에서 박연차 게이트를 수사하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소환이 되고요. 이게 바로 비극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은 이 자리에서 상당히 상징적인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바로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후에 분향소의 모습인데요. 이 모습부터 한번 영상으로 한번 백원우 당시 의원의 모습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에게 사죄하십시오.
네, 당시에는 의원이었고 지금은 청와대에서 민정비서관으로 있는 백원우 전 의원의 모습이었고요. 이후에 노무현 전 대통령도 자신의 자서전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임기가 남은 공공기관 기관장들을 다 몰아냈다. 그러면서 마침내 나를 겨냥한 공격을 시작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문재인 대통령도 자신의 자서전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정치 보복의 시작은 참여정부 인사들에 대한 뒷조사였다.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신이 가던 식당까지 세무조사를 당했다. 이런 내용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노은지 기자 고생했습니다. 장 기자께 지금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MB 측에서는 백원우 전 의원이고 지금은 청와대 민정비서관입니다.
네.
백원우 민정비서관의 배후설이 계속 나오는데 좀 실체가 있는 얘기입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취재한 바로는 그 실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아무래도 양측에 이제 쌓인 사감들이 많다 보니까 한쪽에서 이렇게 원한 관계에 의한 정치를 계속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자료가 이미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특히 이제 사이버사령부라든가 그리고 또 국정원 댓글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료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자료에 대한 검찰 조사가 불가피해 보이고 이와 관련해서 백원우 비서관이 지금 비서관급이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비서관급에서 뭔가 이 사건을 총 컨트롤하기에는 민정수석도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어렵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알겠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측 입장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김효재 정무수석하고 오늘 노은지 기자가 통화를 직접 했는데 김효재 전 수석은 문재인 정부가 노무현 대통령 죽음에 MB가 관여돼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원수풀이를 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뭔가 격앙된 반응을 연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명박 전 대통령 뉴스까지 살펴봤는데요. 저는 잠시 후 60초 1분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여의도 정치권 뉴스 중에 큰, 예.
그래서 우회적으로 나는 지금도 이게 이제 퇴임을 한 이후에도 경제를 살리기 위한 경제적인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행보를 하고 있다. 우회적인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사실 지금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바레인에 도착하자마자 노은지 기자 설명대로 이제 SNS에 글을 올렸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본인이 쓴 책이 있잖아요. 신화는 없다라는 책. 사실 모든 정치인은 뭐 글 하나 올릴 때마다 엄청난 그걸 이제 메시지를 함축해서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신화는 없다라는 책을 거론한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봤는데 장 기자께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신화라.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뉴스죠. 이 뉴스를 짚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자, 노은지 기자, 어떻습니까? 일요일인 어제 이제 바레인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출국을 했잖아요. 도착한 혹시 그 영상 같은 게 있습니까? 어때요?
네, 저희가 도착하는 공항에도 카메라 기자를 보내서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모습인데 호텔에 네, 이제 현지 시간으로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오늘 우리 시간으로는 새벽입니다.
이건 이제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이죠? 예.
새벽에 도착을 해서 지금 바레인 호텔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바레인에 도착한 이후에 페이스북에도 글을 하나 올렸더라고요.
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까?
네, 페이스북에 본인이 왜 갔는지에 대한 글을 올렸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도착해서? 네.
바레인의 수도인 마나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저의 자서전인 신화는 없다를 읽고 한국의 발전상을 나눠달라고 해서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바레인에서 이런 식의 특강을 곧 하게 될 텐데요.
예.
이런 글을 올린 거에 대해서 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바레인 도착한 이후에 약간 이제 자화자찬이라고 볼 수 있는 글을 올린 거잖아요. 본인이 경제 성장을 이끌었고 그런 거에 대한 감명을 받아서 초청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어제 공항에서도 지금 세계 경제가 호황 국면인데 이런 거 과거사 좀 캘 때가 아니라 이 국면을 이용해서 국가 경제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지나간 6개월 적폐청산이라는 명목으로 보면서 이것이 과연 감정풀이냐, 정치적 보복이냐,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침통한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는 검찰의 소환 요구 및 여타의 어떠한 조치에도 협조하지 않을 생각입니다.